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재환입니다. 오늘 저녁에 와보니까 이렇게 뭐 협회에서 이렇게 잔뜩 써줘서 읽으라고 써줬는데 여러분들 시장하시죠? 그래서 제가
지도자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우리 한 번도 안 써봤잖아요. 근데 지도자 여러분들 오늘 만나서 반갑고요.
앞서 추진 경과에서 보고드린 바와 같이 총 12개 기업 17개 프로젝트가 접수되었습니다. 이 중 준공일이
DLENC 주식회사의 튀르키예 차나칼레 대교 PMNC입니다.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차나칼레 대교는 튀르키예 차나칼레 대교의 주탑, 보강 거더, 케이블 등 주요 구조물 CE 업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여 세계 최장 주경간 2023m의 현수교 완공에 핵심적인 역할 주식회사 유신의 서부간선 지하도로입니다. 10.33km의 국내 최초 대심도 지하도로 건설 프로젝트로 통행시간 연결하여 1시간 30분에서 10분으로 이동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켜 서해안 관광벨트 구축 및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였으며 당초 해상 교량으로 계획 킬로와트시의 3.7%에 해당하는 전력량을 추가 확보하는 등 국가 전력 기반 강화 및 국내 원전 생태계 복원에 기여하였습니다. 세계 최초로 핵심 설비
우리 서부건설 지하도 팀을 오늘 자리에 모셨습니다. 일어나 주세요. 우리 팀원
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노력해주신 성과를 제가 이어받아서
떨렸는데요. 이 자리에 있으니까 굉장히 떨립니다. 처음에 엔지니어링 대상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상이 뭐지? 이 상의 영광. 사실은 이 자리에 있었어야 하는 친구인데요. 지금 노르웨이에서 현수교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는 김성원 상무에게도 이 자랑스러움과 감사함을 드립니다.
대상에 선정되어 이 상을 드립니다. 2023년 12월 6일.
엔지니어링의 가치를 알리고 기술자의 자긍심을 고취하기 위한 것이고 그 취지를 살리는 것이 바로 지금 우리나라 건설산업에게 이 상은 당연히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동시에 매우 큰 의미를 갖습니다. 작은 회사, 전문 회사라는 통상의 선입관에 개의치 않고 엔지니어링의 가치를 지켜주신 기술심사위원님들, 종합심사위원님들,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헌신적인 노력으로 제2회 대한민국 엔지니어링 대상 수상작인 차나칼레 대교 프로젝트의 수주 달성과 엔지니어링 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함으로 이 상을 드립니다. 2023년 12월 6일.
있습니다. 행복청에.